맥주에 그려진 하얀 곰, 하늘색 소주병 위에서 넉살 좋게 웃고 있는 두꺼비, 카카오톡 대화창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분홍색 복숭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상품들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귀여운 친구들이죠. 사실 이런 캐릭터들이 유통업계들이 요즘 가장 집중하고 있는 마케팅 일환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어릴 적부터 우리에게 친근한 캐릭터는 최근 기업과 소비자와의 거리를 좁히는데 적극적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국제 라이선싱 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국내의 캐릭터나 licensing 산업 규모는 2014년에는 약 15억 달러에서 2022년에는 22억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캐릭터 마케팅, 어떻게 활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지난 여름, 성수동의 어른을 위한 문구점 두껍상회가 등장했습니다. 하이트 진로의 대표 캐릭터 두꺼비의 아지트죠. 2020년 8월 17일부터 70일간 진행된 이 팝업 스토어에는 캐릭터 두꺼비의 굿즈, 독특한 포토존으로 누적 방문객 1만여 명을 기록하며 흥행을 거두었습니다. 하이트 진로는 과거의 디자인을 재해석한 두꺼비 캐릭터를 마케팅에 이용하여 기업 이미지에 반전을 주었습니다. 애초에 높은 연배의 사람들이 즐기는 독주를 파는 회사였는데요. 2019년 4월 진로 is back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뉴트로 컨셉으로 컴백하며 도수 또한 16.9도로 낮춰서 출시한 결과 9개월 만에 270만 병 판매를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진로가 전성기의 주점을 완벽히 재현한 팝업 스토어 두껍상회는 SNS에서 대대적인 입소문을 타기도 했는데요. 옛 감성을 새롭고 흥미로운 것으로 받아들이는 20대의 주류 문화를 빠르게 캐치하여 흥행을 끌어낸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홈술 트렌드에 맞춘 요즘 소맥잔, 진로 소주잔, 한방울잔, 그리고 두꺼비 피규어 인형과 키링도 꾸준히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트렌디한 캐릭터 스토어와 추억의 캐릭터를 결합한 뉴트로 마케팅의 대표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가 직접 SNS를 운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2020년 2월 24일 빙그레 공식 계정에 5분 간격으로 빨간 머리의 남자가 안녕 하고 말을 건네는 게시물이 업로드됩니다. 마치 바나나맛 우유 왕관에 비비빅 벨트, 빵또아 바지를 입은 빙그레우스가 말하는 듯해요. 빙그레 나라 차기 왕위 계승자라는 컨셉의 그는 기업 자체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빙그레는 B급 감성의 캐릭터 마케팅을 선택했습니다. 특별한 홍보 없이 인스타그램 피드 게시 3주 만에 1만 7천여 명의 신규 팔로워를 모은 후 캐릭터를 이용하여 세계관을 구축하고 스토리텔링을 이어가는 전략이었죠.
유튜브 채널에서도 동일한 이야기와 등장인물을 바탕으로 한 애니메이션이 업로드됩니다. 빙그레우스의 왕위 계승 과정을 담은 영상 덕분에 빙그레는 유일하게 제과업계 유튜브 중 10만 명이 넘는 구독자 수를 기록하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경쟁업계인 롯데제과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6만 8천여 명, 오리온제과가 약 2만 5천여 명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큰 수인 거죠. 유튜브를 통해 자사 제품을 꾸준히 노출할 수 있으니 경쟁 기업에 비해 많은 구독자 수는 자연스레 제품 판매 증가로 이어질 수 있겠죠. 아무리 트렌드라고 하지만 하루아침에 똑딱하고 캐릭터를 만들어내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 경우 자체 제작하지 않더라도 기존의 혹은 타사의 캐릭터와 협업하여 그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금융권에서도 딱딱하지 않고 친근한 이미지를 주고자 캐릭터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은행은 웹툰 유미의 세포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하여 우리 200일 적금 상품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구매에 있어 재화와 서비스의 재미 요소를 중요시하는 소비자, consumer들을 공략한 마케팅입니다. 실제로 캐릭터를 이용한 관리 화면, 특정일이 지날 때마다 뜨는 축하 캐릭터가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런 재미 요소들은 빠른 속도로 가입자 수를 6만 좌까지 늘려 조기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은행에서 일평균 2,000좌 개설 상품을 인기 상품으로 분류하는 것에 비교하면 하루 평균 4,000좌가 팔린 이 상품은 성공적 마케팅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국민은행 역시 걱정 말아요라는 웹툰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며 가면 증후군, 봄맞이 쇼핑 등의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규제가 엄격하여 정규 광고에서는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을 보여주려는 시중은행들의 노력, 더욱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한국의 SNS 사용률은 세계 3위를 기록할 만큼 높습니다. 따라서 캐릭터를 활용한 마케팅의 경우 무엇보다 인스타그램, 유튜브에 캐릭터를 꾸준히 노출시켜 소비자와 가까워지는 게 중요합니다. 브랜드 인지도와 매출을 동시에 공략해 초고속 성장을 이루고 싶다면 캐릭터 마케팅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